공무 들어가라. 네, 이어지는 순서는 하늘궁 홍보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시겠습니다. 첫 번째 가수 김지연 가수를 여러분에 소개합니다. 박수 주세요. 부르실 노래 백궁정거장 맞죠? 네네, 부탁합니다.
정거장 정거장 하늘궁은 백궁 정거장 하늘에 천신이 내려 좌정하고 계시네. 비파와 거문고 황제 출생 기뻐하고 만명의 장군을 호령하고 통솔하시네. 용이 너네 너네 용이 너네 너네 여의주를 물고서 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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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오르네 용이 날아오르네. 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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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단꽃이 피네 활짝 피었네. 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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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닭이 알을 품고 있네. 아, 하늘궁은 지상에 백궁정거장 성산성지 우명지 소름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백궁 본향으로 선택된 우리 인도하는 백궁정거장. 정거장 정거장 하늘궁은 백궁 정거장 하늘에 천신이 내려 좌정하고 계시네. 용이 너네 너네 용이 너네 너네 여의주를 물고서 거북 거북이 금덩이가 하늘에서 내려와 십자나무 도통한 자가 함께 있네. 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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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황새가 알을 품고 있네. 아, 하늘궁은 지상에 백궁정거장 성산성지 우명지 소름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백궁 본향으로 선택된 우리 인도하는 백궁정거장 백궁정거장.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점점 이 팀은 세련돼가 큰일 났네요. <laughs> 아이고, 아주 고맙습니다. 앵콜 받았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 댄싱팀과 함께 해주신 김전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방금 노래한 김지연 가수와 댄싱팀의 가족과 조상, 그리고 이곳에 참석하여 노래를 듣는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레벨 1700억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로 노래를 들은 사람과 그의 가족과 조상에게 레벨 200억 무 들어가라! 아.